똑똑! 안녕하세요. 똑똑하게 예뻐지자 똑의 닥터 최원장입니다. 리프팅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울쎄라. 하지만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천차만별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울쎄라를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울쎄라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처진 피부에 탄력을 주는데요. 주된 기능은 뚝뚝 떨어지는 처진 턱라인, 그리고 팔자 쪽을 끌어올려주는 리프팅 효과가 있습니다. 얕은 팁을 쓰게 되면 눈가 주름이라든지 피부 탄력을 높여주기도 하고요. 이마 쪽의 경우에는 처져 있는 눈을 덜 처지도록 개선해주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얼굴에 살이 적당히 있고 적당히 처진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지방층이 많은 경우에는 초음파 에너지가 스마스층을 정확하게 타겟하기 힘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효과를 덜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힘을 줘서 꾹꾹 눌러서 시술을 해야겠고요. 얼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울쎄라가 효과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얕은 팁을 이용하면 효과적으로 리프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처짐이 심하지 않고 피부가 얇아서 피부 탄력만 떨어진 경우라면 울쎄라보다는 써마지나 올리지오 같은 고주파 레이저가 더 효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울쎄라의 경우에는 초음파로 피부 안쪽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시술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울쎄라가 주로 타겟하는 스마스층을 정확하게 쏠 수 있기 때문에 한 샷 한 샷을 효과적으로 시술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진료를 해보면 겉으로 볼 때는 피부나 지방층이 두꺼워 보여도 스마스층이 얕은 분들도 계시고, 피부가 얇아도 의외로 스마스층이 깊은 분들도 있어서 화면으로 정확하게 진단하고 시술하는 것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볼패임이 생기기 쉬운 부분을 집중적으로 많이 시술했을 때 볼패임이 더 심해질 수 있는데요. 시술 전에 충분히 진단하고 디자인을 하면 볼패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잘만 시술하면 오히려 땅콩형 얼굴이 더 개선될 수 있어요. 물론 애매하게 잘못 시술 받으시면 심한 볼패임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세심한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일단 샷수가 많아질수록 효과가 좋아지는 것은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 팁이나 똑같은 부위에 많이 한다고 효과가 더 늘어나는 것은 아니고요. 부위에 따라서 알맞은 팁을 적당한 샷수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술하는 의사의 지식과 경험이 중요한 거겠죠. 시술하기 전 상담도 정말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600샷이라고 해도 턱 라인이나 이중턱을 개선하고 싶은 분에게 팔자주름이나 옆광대만 열심히 시술해 드린다면 아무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일단 시술 전에 충분한 상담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느 부위를 어떤 식으로 리프팅하고 싶은지 시술하실 선생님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하시고 그게 가능한지 아닌지도 들으셔야겠죠? 실리프팅이 나은 경우도 있고 써마지나 올리지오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의외로 리프팅보다 필러나 쥬베룩 또는 보톡스가 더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상담이 중요한 이유는 그래야 제대로 계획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시술 전에 어느 부위를 대략 어떤 깊이로 몇 샷 정도씩 시술할지 생각을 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담 없이 바로 시술 받으시는 건 저는 절대 반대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